안녕하세요. 예능사랑티비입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황영웅에게 황영웅의 동생이 형을 응원하는 마음을 보냈습니다. 황영웅 동생은 형이 너무 노래하고 싶어 직장도 그만두고 노래에 도전해서 너무 걱정했다. 하지만 형의 노래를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할 줄 알았다. 하지만 과거의 잘못으로 형이 다시 노래를 못하게 되는 게 너무 슬프다. 하지만 형이 반드시 복귀해 다시 노래하길 원한다며 끝까지 형을 응원하겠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황영웅의 동생은 아버지가 저한테만 뭐든 해줬는데 제가 형이었어도 형이 미웠을 거예요. 하지만 형은 저를 항상 격려해주고 응원해줘서 역시 형이구나 싶었어요 라며 형에 대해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과연 황영웅이 동생의 응원을 받아 하루빨리 복귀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 마요. 신 때문에 슬퍼 외로이 서 생각에 나듯 아프담니 슬퍼요. 서 있는 생각에 나잔 담니 볼 때 지쳐도 빨리 돌아갈게요. 참아요. 있다고 빨리 눈 없어 울지 마요. 답니다.